검사된 지 2달 만에 검사장하고 한판 붙는 바람에 결재로부터 11년간 편하게 했다. 청주지검에서 사실 참 그때는 초임검사라서 이제 우리가 1.1 총선 끝나고 난 뒤에 신임검사 교육이 있었어요. 서울대검에서. 그 교육을 받는데 그때 검찰총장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. 훈시를 하시면서 요즘 검사들은 옛날하고 달라서 실력이 딸리니까 결재를 강화하고 통제를 강화하겠다. 그 말씀을 하십니다. 그래서 훈시 끝나고 난 뒤에 물어봤어요. 총장님, 검사는 독임제 수사기관으로 아는데 검사를 통제하겠다. 그거는 검찰청법 어디에 있습니까? <laughs> 그래 물으니까 그 검찰총장님이 그 유명한 분입니다. 유명한 분입니다. TK 출신. 그 총장님이 너 어디서 왔냐? 청주지검입니다. 너 이름이 뭐냐? 딱 이야기 하니까 알았다. 내 기억하고 있으마. 그리고 이제 끝났거든요. 그때 이제 사실 검찰 간부들한테 찍혔죠. 속된 말로. 청주지검에 있으면서는 주로 이제 문제되는 사건은 주말에 수사를 했습니다.